안녕하세요. 누림티비입니다. 오늘은 구월 삼일 신규 오픈한 부암 서희스타힐스의 개요와 평면도, 유상옵션과 분양금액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산광역시의 부암 서희스타힐스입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칠 층, 총 열세 개 동 규모로 총 세대수 천이백구십오 세대 중 조합원 팔백삼십구 세대를 제외한 사백오십육 세대가 일반 분양됩니다. 주차대수는 천삼백육십오 대로 세대당 일 점 영오 대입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중도금 오십 퍼센트 무이자 조건, 발코니 확장비 별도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비투기 과열지구, 청약 과열지역으로 담보대출 오십 퍼센트 제한을 받으며 소유권 이전 전까지 전매금지 규제를 받습니다. 부암 서희 스타힐스의 분양 일정은 구월 삼일 모집 공고가 등록되어 구월 십일 오픈하고 구월 십삼일 특별공급, 구월 십사일 일 순위 해당 지역, 구월 십오일 일 순위 기타 지역, 구월 십육일 이 순위 청약 신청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구월 이십칠일이며 시월 팔일에서 시월 십삼일까지 정당 계약 기간입니다. 부암 서희 스타힐스의 위치 및 커뮤니티입니다. 백양산, 부산어린이대공원, 부산시민공원 등이 인접한 입지이며 동양초, 동양중, 부산국제중고 등의 학교가 인근에 있습니다. 부산 서면과 가까워 백화점, 마트 등의 인프라 시설도 풍부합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스터디룸, 키즈룸, 경로당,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부암 서희 스타힐스의 평면은 여덟 개 타입이며 오십구 에이 C타입 이십삼 평형 백팔십칠 세대, 오십구 비 타입 이십삼 평형 사십일 세대로 오십구 타입 총 이백이십팔 세대가 공급되며 육십오 에이 B타입 이십오 평형 사십삼 세대, 팔십사 에이 C타입 삼십삼 평형 백삼십팔 세대, 팔십사 비 타입 삼십삼 평형 사십칠 세대로 팔십사 타입 총 백팔십오 세대가 공급됩니다. 마지막으로 부암 서희 스타힐스의 유상옵션 및 분양금액입니다. 유상옵션에는 시스템 에어컨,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주방상판 및 벽체 엔지니어드 스톤 마감 변경, 현관 중문의 옵션이 있습니다. 부암 서희 스타힐스의 분양금액은 기준층 기준이며 오십구 에이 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삼억 육천오십이만 원, 확장비 천오백구십오만 원 포함 삼억 칠천육백사십칠만 원, 평당가는 천오백팔십칠만 팔천 원입니다. 육십오 에이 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삼억 팔천사백육십사만 원, 확장비 천오백구십오만 원 포함 사억 오십구만 원, 평당가는 천오백오십일만 구천 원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오억 오백칠십육만 원, 확장비 이천구십만 원 포함 오억 이천육백육십육만 원, 평당가는 천오백팔십삼만 삼천 원입니다. 이상으로 부암 서희 스타힐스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